한국은 지금 트로트 열풍을 넘어 트로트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엠비엔 보이스 트롯이 있었고 엠비씨 트로트의 민족이 진행 중에 있으며 이번엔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과 TV조선 미스트롯 투가 맞대결 준비를 하고 있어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 있는데요. 송가인과 임영웅의 대리전이라고 부를 만큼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트롯 전국체전과 미스트롯 투가 누가 이길까? 관전포인트 여섯 가지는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송가인과 임영웅의 인기 대결 누가 셀까? 작년도 미스트롯을 통해 화려하게 등장하여 트로트붐 조성에 신호탄을 쏜 송가인과 올해 미스터트롯을 통해 최대의 팬덤을 확보하고 인기 절정에 있는 임영웅의 대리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송가인은 트롯 전국체전 코치로 참여하고 임영웅은 트롯맨 탑식스와 함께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되어 두 오디션의 간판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전 홍보전에도 두 사람이 간판으로 등장하여 홍보 영상을 통해 알리기에 노력해왔습니다. 현재 한국 트로트 신세대 남녀 대표 주자로 두 사람의 역할과 대결도 흥미진진하고 기대가 매우 큽니다. 둘째, 시청률이 운명을 좌우한다. 어디가 앞설까? 시청률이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에 시청률이 운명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트롯 전국체전 지난주 첫 방송이 이미 높은 시청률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찍어 성공적으로 시작하여 미스트롯 투가 부담을 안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가 진해성, 완이와 윤서령 등이 걸출한 스타급 재능을 보여줘 첫 방송부터 이목을 집중시킨 가운데 티비조선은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해 봅니다. 미스트롯 원 시청률 십팔 점 일 퍼센트를 돌파할지도 궁금해집니다. 셋째, 탁월한 가수 어디가 더 많이 배출할까? 오디션 성공의 핵심은 탁월한 스타를 발굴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인데요. 티비조선이 종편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오디션 초기에 송가인과 임영웅의 진가가 발휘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먼저 시작하여 진해성, 완이완, 윤서령 등 첫 방송에서 탁월한 실력을 발휘해 화제가 집중되었는데 티비조선도 얼마나 탁월한 재원들을 출전시키느냐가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넷째, 트로트 종가 케이비에스와 트로트 오디션 원조 누가 유리할까? 케이비에스는 그동안 전국 노래자랑, 가요무대 등 트로트 보급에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그 저력으로 트롯 전국체전을 출발시켰고, 티비조선은 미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 오디션 원조로서 자부심이 있는데 과연 누가 유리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청자의 입장에서는 즐기면서 인기 방송이 우리 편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 레전드와 탑식스 심사위원 대결 누가 유리할까? 케이비에스가 남진 설운도, 주현미, 김연자 등 레전드 가수와 송가인, 나태주, 신유 등 신세대가 코치로 참여하게 되는데요. 신구 조화를 이루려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TV조선 미스트롯투는 장윤정, 조영수 등 원래 멤버에다 임영웅과 탑식스를 합류시킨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누가 더 공정하게 심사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섯째, 외나무다리 싸움, 제작사 대결 누가 승리할까? 티비조선의 미스 미스터 트롯의 오디션 성공은 훌륭한 피디와 제작사의 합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바로 서혜진 예능본부장과 김광수 제작사 대표입니다. 그런데 이번 오디션은 포켓돌 스튜디오 김광수 대표가 케이비에스와 손잡고 티비조선과 외나무다리 맞짱을 뜨게 된 것입니다. 즉, 어제의 친구가 바로 경쟁 상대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송가인은 포켓돌 소속이고 임영웅은 티비조선과 계약관계로 이른바 대리전 양상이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송가인과 임영웅을 내세운 케이비에스와 TV조선 트로트 전쟁. 방송사 입장에서는 피나는 혈투로 경쟁을 하겠지만 시청자의 입장에서는 경쟁을 즐기면서 참신한 트롯스타의 탄생을 기대하기에 흥미진진합니다. 송가인과 임영웅, 한국 트로트를 짊어지고 글로벌로 나아가 K트로트 위상을 드높여야 하는 남녀 대표 스타들이기에 어려움에 처한 한국 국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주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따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